안녕하세요. 오 분 경매 김소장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구만 칠천육백육십팔 경매물건 정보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건물로 토지 오십구 평, 건물 백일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구성은 승강기가 설비된 지상 사 층 건물로 일 층 한 가구, 이 층, 삼 층 각 두 가구, 사 층 한 가구로 총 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사 층 주인 세대의 경우 옥탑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투룸 다섯 가구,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상임료는 월 오백만 원으로 연간 약 육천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물건입니다. 현재 감정가에서 유해유찰된 반값 물건으로 오십일 퍼센트 저감된 육억 칠천에 진행하는 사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표기사항 없는 깨끗한 건축물입니다. 말소기 준권리는 장안신협으로 이하 모든 권리사항은 소멸됩니다. 전입세대상 선순위 임차인 전무한 사건으로 인수되는 보증금액은 없습니다. 본 건물은 유해유찰된 반값경매 물건으로 감정가 대비 칠억 원가량 저감된 상태입니다. 시장가격 및 예상임료, 진입가격 등을 고려했을 때 현재 진입구간은 충분한 수익이 보장되는 구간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깨끗한 물건이나 현황상 일부 위반사항 존재하며 다수의 임차세대 보증금이 상실될 예정으로 명도 리스크가 존재하는 사건입니다. 당사는 명도 전문법무법인을 통해 가장 안전하게 법률적인 절차를 진행해드립니다. 권리 분석 및 명도 절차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김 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